じゃん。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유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엑시 인피니티 코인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는 9,525원에서 추세전환, 이 유의미한 시그널을 현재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요. 금일 고가 같은 경우에는 1,460원까지 터치해주고 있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코인의 분석, 확실한 수익과 대응 방법까지 빠르고 자세하게 설명드릴 테니까요. 놓치지 시 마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잠깐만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번호로 숫자 1번 이런 식으로 남겨주시면요. 이 선착순 한정 단기간에 큰 수익을 볼수 있는 종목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10월 31일, 화요일이죠. 숫자 1번 남겨주셔서 제가 스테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급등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매수가를 39.60원, 목표가 70원, 목표 수익률을 70% 이상 챙겨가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손절가를 37.40원이라고 잡아드렸습니다. 그러면서 제가 최장기 입평선 돌파하면서 수세전환 되었고, 앞전 구간의 강한 거래량과 동시에 매지봉 수련은 수련 끝자락에서 강한 펌핑, 일주일 이내로 나아줄 수 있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정확히 말씀드리자마자 11월 1일, 새벽 3시 기점으로 상승 추세 살려가면서 급등이 나왔고요. 하루 만에 무려 이 목표 수익률 70% 달성했습니다. 11월의 첫 시작을요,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과 큰 수익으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캐이터스 네트워크 토큰 코인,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살아있기 때문에요, 이 최종 목표가는 제가 실시간으로 알려드릴 테니까, 전량 매도 하지 않으셔도 되고, 이외에도 함께 참여하지 못하신 분들, 이렇게 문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급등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단기 급등 종목 놓치시지 마시고, 빠르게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코인 살펴보겠습니다. 이 엑시 인피니티 코인은요, 과거 NFT 대장경 모습을 보여주면서 굉장히 이런 큰 상승을 주도해 주었었던 코인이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큰대 시세 분주로에 불고 낙폭 흐름을 이어오면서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길게 만들어 주었는데 앞전 이 구간에서 엄청난 이 거래량을 터뜨리면서이 검정 이 최장기 이평선 이 구간을 돌파 안착을 해주려고 했지만 결국 돌파하지 못하고 불고 저항을 받으면서 꾸준히 낙폭 흐름을 이어왔었는데 최근 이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이 거래량 이 확장되면서 이 장기 입평선 돌파 안착을 해 주었습니다. 특히 주체세력이 상승핸들링 시작과 동시에 이 추세 전환의 1차 시그널 만들어 주었다고 보시면 되고 앞전에 이큰 거래량이 들어왔었던 이 기점으로부터 거래량을 보시면요 꾸준히 무하향 하고 있었는데 보시면 이 돌파 직전 이 구간 이 라인 구간 기점으로부터 의미 있는 이런 장대 양봉 구간에서 큰 거래량이 실려 주고 있고 그리고 이런 식으로 회 장기 이 평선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크게 터져주고 있기 때문에 이 단발성 상승으로는 절대로 끝날 수 없는 그런 모멘텀입니다. 즉 지금 기점으로부터 또한 번에 이 NFT 메타 크게 주도해 줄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메타 이시호탄의 x 시 인피니티가 먼저 쏘아 주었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주봉 차트 보셔도요. 이 아래에 있었던 이 5일 이평선이 이제서야 이 22평선 돌파 그리고 바로 위에 있는 이 초록색 62평선까지 돌파 안착해 주려는 그런 직전 구간이고 일목 구름대 이 일목 구름대 역시 앞전에 이 구름대 크기에 비해서 저항대가 확연히 작은 국면이면서 이 MACD 양수 전환 이 강세 직전 이 점차적으로 커지는 위치라는 것은요. 지금 위치에서는 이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고 이 단발성 펌핑이 아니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엑시 인피니티이 지금 위치에서 이 단기적으로 이전 이위 상단 12,300원 이 구간까지만 수익을 우리가 또한번 가져간다 해도요, 최소 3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고 만약 제가 잡아드리는 이 최적화 타점 구간에서 분할 매수하면서 평단 낮추고 이 보유 물량을 늘려간다면요 최소 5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또이엑시 인피니티 코인은요 글로벌 선물 거래소에서도 다수 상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검증이 된 코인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현물 비중을 가장 크게 잡으시고 선물 투자로 후에 분산 투자로 접근을 하시면서 레버리지를 10배, 10배 정도 받고 진입을 하신다면요. 선물 기준으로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기대 수익은 단기적으로 30%이기 때문에 선물 레버리지 10배를 적용을 한다면 무려 300% 이상이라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다만, 지금 구간에서는요, 이 엑시 인피니티, 무지성 게임 매매, 아무 타점에 들어가시면 세력들의 개미터는 이런 낙폭 움직임에 손실 크게 보실 수 있겠죠. 또 현재 의 비트콘의 위치가 이런 식으로 상승, 장악을 해주곤 있지 이 하단 채널이 이탈시에는 이 알트코인들은 더욱더 크게 하방으로 쏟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 진입 타점 그리고 리스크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는 점 명심하셔야 합니다. 이 엑시 인피니티 코인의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 그리고 앞전이 고점에서 물려서 이 손실 보고 계시는 분들도요. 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1번 또는 엑시 인피니티라고 연락 남겨주시면 제가 이 엑시 인피니티 코인의 최저가 타점 앞전에 큰 상승을 주도해 주었었던 이 저점 이바닷권 구간처럼 큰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전략 리스크 대응 방법 정확한 매수 가격까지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런 식으로 문의를 주고 계십니다. 이 수익 코인 매수 타점 알고 싶습니다. 남겨주셔서 제가 이런 식으로 수익 코인은 현재 반발 매수세가 들어왔고, 긴시간 동안 바닥을 잘 다져주었기 때문에 앞전 구간에 조정분 만큼의 되돌림 반등이 임박했다고 보여지고 695원 부근에서부터 물량 담아가시길 바랍니다라고 알려드렸고요. 그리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개인매매 하시면서 수익을 조금 봤는데 지금 전부 다 마이너스라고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라고 연락 남겨 주셔서 제가 매매 포트폴리오 다시 잡아드리려고 보유하고 계신 종목들 현재 상태를 보내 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이걸 확인을 해야지만 어떤 코인은 보유하고 추가 매수 하셔야 한다 또는 손절하시고 다른 종목 갈아타셔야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익과 전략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이외에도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 하다 해 보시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요 제가 빠르게 도와드리겠습니다. 현재 전반적인 코인 시장 분위기가 결국 주체 세력, 고래 세력의 매진 물량, 자금 움직임에 따라서 가격이 상승 또는 하락 주도해 줄수 있기 때문에 세력의 자금 움직임을 확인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 실시간으로 이렇게 이 코인 명과 코인이 이동되고 있는 시간 수량, 금액까지 다 나와주고 있습니다. 고래 세력이 이 거래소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다알 수가 있고요. 거래소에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거. 바로, 이 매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지갑에서 거래소로 물량을 이동하는 건 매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거래소에서는 매매를 하게 되는 거고, 지갑은 말 그대로 자산을 안전하게 보관을 하는 구조죠. 그렇기 때문에 거래소에서 지갑으로 물량이 이동을 많이 한다. 매집. 반대로 지갑에서 거래소로 이동하는 물량이 많다. 매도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 우리는요, 이 정보, 이동하는 이 정보를 미리 알고 간다면, 앞전에 제가 추천드리고 큰 급등이 나왔었던 이 수많은 알트코인들이 있는데 그 중에 뭐 스토맥스라든지 리퍼리우, 뭐 비트코인코드 등이 지표에서 대규모 물량이 지속적으로 이 지갑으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되었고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드리면서 그 기점으로 정확히 강한 이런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이 물량이 이 지갑에서 거래소로 또 한번 이동하는 모습은 전혀 포착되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추가 상승 나올 수 있다고 말씀드리면서 재진입을 추천드린 거고요. 현재 이 코인. 또 마찬가지입니다. 아니야 대규모 물량 이동 즉이 세력이 물량을 털기 전에는 이 거래소로 전송하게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실시간으로 확인하면서 을 주체 세력의 물량이 이 거래소로 이동하는 모습이 포착이 된다면 여러분들께 가장 빠르게 미리 매도하시라고 말씀드릴 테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 정보는 실시간으로 정보방에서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것 없고요 유료 리딩방 이런거 전혀 아닙니다. 입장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제 말이 틀렸다 하시면 당장 나가셔도 됩니다. 온전히 정보 교류하고 시황분석 종목분석 매수타점 잡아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 수익 가져갈 수 있도록 교육자료도 드리고 있으니까요. 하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연락 남겨주시고 이 모든 정보 챙겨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래 번호로 숫자 1번 보내주시면요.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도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입장하게 되시면 제가 수익화 방법, 매매 전략 매수 그리고 매도 타점 뉴스 공시 주요 일정까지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매일매일 단타로 정보방 분들께서는 이런 식으로 꾸준히 수익을 챙겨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여러분들도 함께 참여하셔서 수익을 만들어 가시면 되겠습니다. 앞전에 문자 추천드렸었던 스텔라 루멘 코인처럼. 또 추가 상승이 임박한 소익 대비 좋은 곳에 있는 히든 종목 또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엑시 인피니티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돌파하지 못했었던 이 최장기 입평선 이 구간을 이런 식으로 현재 돌파 안착해 주었고요. 이 기점으로 이런 식으로 검진적으로 거래량이 확장되면서 이 횡보 구간에서는 이 거래량 이탈이 전혀 없이 상승 압력을 꾸준히 강하게 받아준다라는 것은 이 손바뀜 세력이 이 구간에서 크게 들어왔고 이 조막손 세력이 아닌 메이저 세력이 세력이 진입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즉이 추세 전환 되었기 때문에 이 개인 투자자들의 투심을 꺾고 시장에서 소외시킨 다음에 또 한번 뭐 강한 키가 급등 만 들어가려는 모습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다만 엑시 인피니티 코인 이 지금 위치에서는요 무지성 게임 매매는 절대로 하시면 안 되고요. 이 구체적인 매매 전략 이 부분은 제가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면서 여러분들께 다 알려드릴 테니깐요 부정하지 마시고 하단에 보이시는 아래 번호로 이외에도 궁금한 부분들 손실 보고 계신 종목들 종목 상담 받고 싶으신 분 역시도요. 연락 주시면 제가 대응 방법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